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김용재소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른손이앤에이 종목 되겠습니다. 종목번호 035620 되는 종목이 되겠는데, 바른손이앤에이 이때부터인가 제가 동영상 남겨드렸어요. 분석을 해서 남겨드렸었고, 제 유튜브 영상에 오시게 되면, 채널에 오시게 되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알려드렸던 거를 보신 분들은 충분히 매도 시점을 잘 잡으면서 매도를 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른손 이엔에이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영화 기생충 때문이죠. 영화 기생충이 아시아 영화 최초, 또 국내 영화론 최초로 아카데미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참 기쁜 일인데, 그 영화 기생충이 갖고 있는 이제 전 세계적인 의미가 너무 크죠. 그래서 이 영화에 참여했던 관련 그룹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바른손과 바른손 이엔에이는 제작사로서의 제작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돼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고, 또 영화를 보신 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영화에 짜파구리가 나와요. 짜파게티와 그 라면 너구리 그거 혼합해서 만든 짜파구리라고 나오는데, 그거 관련해 가지고 또 상승이 나오고 관련 기업들이 아무튼 그런 테마를 형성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영화 기생충이 지금 상승이 쭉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테마에 때문에 움직이는 종목들은 테마의 지속성이란 걸 봐야 됩니다. 이제 테마의 지속성이란 건 뭐냐면 단기적으로 끝나는 테마가 있고 쭉 기간이 오래 걸리는 테마가 있어요. 이제 신종 코로나 같은 테마들 보시게 되면 신종 코로나 테마는 아직도 진행 중이죠. 이 코로나 질병에 관련된 테마이기 때문에 쉽게는 끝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테마들은 지속성이 쭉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 같은 테마들, 국회의원 총선거 끝나기 전까지는 테마가 계속 이어지겠죠. 근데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테마들이 있어요. 얼마 전까지 움직였던 전기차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영화 기생충 관련된 테마도 기간을 놓고 보자 그런다면 지속성 자체가 짧은 테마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잘 짧은 시간 내에 지금 주가 자체가 많이 올라왔었고, 주가가 이만큼 올라왔다 싶으면 당연히 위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안 나올 수가 없겠죠. 거기 때문에 지금 종목이 빠지고 있는 모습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궁금한 거, 그러면 매도를 해야 되냐 보유를 해야 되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실 거예요. 자, 종목이 거래량이 평소 거래량에서 말도 안 되게 터지는 이 시점부터예요. 응? 급등이라는 게. 그러면 이때부터 해당하는 매매법이에요. 자, 봉이 있습니다. 양봉일 때, 빨간색 봉일 때의 종가는 여기 위가 되겠고, 음봉, 파란색 봉일 때의 종가는 이 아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위아래로 꼬리를 달 수도 있고 안 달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꼬리는 아닙니다. 뭘 봐야 되느냐? 종가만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종가만. 종가만. 자, 그래서 3일선과 5일선을 보시면서 3일선이 보시는 분들은 3일선을 보시는 거고 5일선을 보시는 분들은 5일선만 보시면 되는데, 3일선과 5일선 둘 중에 기준선을 하나 잡으신 다음에 종가가 기준선 위에 있다 그러면 보유입니다. 근데 종가가 기준선 아래에 있다 그러면 매도예요. 간단하죠. 이것만 기억하시면 매도 시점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매매법은 꼭지에서 파는 게 아니에요. 어깨에서 파는 매매법입니다. 주식의 최저점과 주식의 최고점은 그 누구도 알아맞힐 수가 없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가 워렌 버핏도 최저점과 최고점 맞추라고 하면 못 맞춥니다. 그래서 우리는 차트를 보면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으란 말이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응? 우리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정확하게 알아맞힐 수는 없지만 차트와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무릎은 알 수가 있고 어깨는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무릎 구간은 이미 지나 있는 상태이고 현재 구간이 어깨의 구간인지 머리의 구간인지 그걸 판단하는 매매법이 바로 제가 알려드린 이 매매법입니다. 물론 제가 알려드린 이 종가 매매법이 100% 다 맞지는 않아요. 어차피 주식은 확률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십수년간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수많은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보통 급등주들은 종가가 3일선과 5일선을 깨게 되면 하락폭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깨지 않으면 계속해서 급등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7, 80% 확률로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보세요. 이때부터 거래량 터졌죠. 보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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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날 매도입니다. 왜? 3일선 깼으니까. 다음날 오르든 말든 신경 안 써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또 신호 줬습니다. 제가 봤을 때 3일선과 5일선 동시에 다 깨버렸어요. 그럼 매도 시점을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는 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고 매도 시점으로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게. 그리고 제가 이제 매일마다 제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이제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 분인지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알려드리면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가 이제 맨 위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저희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오신 다음에 홈페이지 메뉴 중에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게 되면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게 있죠. 이걸 눌러보시게 되면 제가 매일마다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작년 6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제가 하고 있고, 하루 조회 건수가 보통 한 19만 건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만큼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도움을 받아보시고 있는 메뉴입니다. 자, 그래서 뭐 추천 내역을 쭉 보시게 되면 2월 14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2월 10일 거 한번 봐볼게요. 자, 2월 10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죠. 자, 그래서 이제 아침 8시쯤부터 제가 이제 댓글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댓글로 남겨드리는 거다 보니까 새로 고침을 하시면서 좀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아침 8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뭐 미국 증시 이렇게 한번 올려드리고, 다우 산업지수, 나스닥 지수 이렇게 올려드리고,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한 시황, 그 다음에 이번 주 국내 증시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제가 코멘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장이 이제 아침 30분 전, 20분 전, 10분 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댓글 등록 시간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아침 9시부터 되게 되면 현재 시간 몇 시 몇 분, 무슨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라. 그래서 1차 목표가는 얼마고 손절가는 얼마다 라고 이렇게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3종목에서 4종목 제가 추천을 드리고, 추천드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의 단타 종목들입니다. 오버나잇이 없어요. 수익이 목표가에 도달하게 돼서 수익을 나게 되면 수익을 챙기는 거고, 손절가를 건드리게 되면 손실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3종목에서 4종목 추천드리고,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차트와 이렇게 호가창을 제가 올려드리면서 장중에 쭉 이렇게 리딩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4종목 추천해서 4종목 다 수익 냈네요. 그래서 쭉 보다가 이제 장이 끝나고 나면 제가 이제 추천 종목에 대한 결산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TPC라는 종목은 아침에 추천해서 4.37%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세아텍 같은 경우에는 추천가 대비 14.97%가 당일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도 나왔었어요. 아세아텍은. 자, 그리고 뭐 패션 플랫폼은 3.75% 상승, 그래서 진흥기업은 4.77% 상승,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에 대한 리딩과 그 다음에 결산까지 쭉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결산표로도 작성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종목들이 필요하시거나 장중 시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신 다음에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이 무료 추천 종목 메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뭐 다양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도움 받아보실 수 있는 내용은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세요. 어차피 다 무료로 제공되는 겁니다. 자, 영상 보시느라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게 되면 제가 더 큰 힘을 받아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